자, 정재훈 코치 오래간만이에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
워낙 공 구위는 좋고요. 전체적으로 다 구위는 좋고, 그 다음에 뭐 체인지업이랑 우타자한테 슬라이더가 좋습니다.
음, 음,
슬라이더 좋고, 간간히 커브도 던지고, 좌타자는 일단은 체인지업 좋고요.
음.
몸쪽 직구 잘 던지고, 구위 자체가 약간 폼도 조금 수정하고 하면서 수술하기 전에는 위에서 아래로 좀 약간 찍듯이 던졌다면 이제는 공이 약간 라이징 돼요. 직구 자체에도 타자들이 헛스윙도 많이 나오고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라이징 한다는 얘기는 회전이 그만큼 좋다는 건가?
예, 회전도 좋고 약간 그 위에서 아래로 던지던 폼을 약간 팔이 궤적이 약간 내려오면서 그래가지고 슬라이더도 좋아지고 체인지업도 좋아지고 직구도 약간 라이징 되면서 헛스윙도 많이 나오고 지금 상황이.
음, 어, 어, 음,
수술하고 나서요. 재활 과정에 있어서 폼을 조금 수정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바뀌었습니다. 영하 같은 경우는 뭐 몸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뭐 좀 트랙맨 수치적으로도 재작년에 좋았을 때보다 조금 변한 게 많고 본인도 조금 뭔가 폼이라든지 공의 구위, 궤적 이런 거를 다시 좀 잡고 그렇게 준비를 좀 하는 기간이, 조정 기간이 필요하다고 뭐 2군 코칭 스태프, 투수 코치님들과 그리고 저도 같은 생각이었고요. 본인도 조금 그렇게 지금 그런 기간을, 조정 기간을 지금 좀 갖고 나서 2군에서 경기를 하고 올라오는 걸로 일단은 그렇게 지금 프로그램을 좀 잡아놨습니다. 답답해하죠. 상당히 답답해하고 그리고 진짜 잘하고 싶어하고 승부욕도 강한 선수인데 본인이 상당히 답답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시 올라와서 실패를 경험하면 안 되잖아요.
어, 음,
그래서 완벽하게 좀 준비를 해가지고 다시 올라왔을 때는 다시 예전의 모습을 찾아가지고 던지기 위해서 본인도 지금 2군에서 상당히 합숙도 하고 야간 운동까지 다 소화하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렇게 하구나요.
예.
구나.
그래서 시간이 많이는 걸릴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또 예전의 모습을 찾아가지고 1군에 올라온다면 분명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음, 음,
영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첫 번째는 로케이션이 전혀 안 됐어요. 원래 좀 바깥쪽 직구 그리고 바깥쪽 슬라이더.
음, 네.
제가 영하한테 좀 주문한 게 뭐였냐면 구종이 단조로운데 코스까지 조금 단조로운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에 구위까지 조금 떨어지니까 조금 난타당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아가지고 구종도 뭐 그래서 포크볼도 던지고 포크볼도 추가하고 그리고 로케이션도 몸쪽 직구, 우타자 몸쪽 직구도 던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경기를 해서 잘 된 경기도 있고 한데 아직 그런 로케이션에 있어서 자기가 조금 연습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실전에서 좀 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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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구위가 예전만 하지 못하다는 것 때문에
음,
그래서 타구 스피드가 보니까 한 다른 투수들보다 거의 평균적으로 한 10km 정도가 더 빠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일단 타자들이 거의 풀스윙 하듯이 다 맞아나가는 타이밍이니까 직구 슬라이더밖에 없어가지고.
네. 네. 음. 음.
그리고 제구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좌우로 안 되는 면이 있었고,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보완하는 지금 시간을
음.
2군에서 좀 그런 시간을 갖고 어느 정도 좋아지면은 다시 올라와서 이제 하는 걸로 스케줄을 잡아놨습니다.
음.
일단 작년에 좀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
네.
작년에 풀타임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선발로 뛰면서 두 자리 승수하고, 그리고 자기 공이 좀 이 프로리그에서 통한다는 그런 자신감을 좀 많이 얻어가지고 올해 시즌 초반부터 스타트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스피드는 한 40 초중반 나오는데 직구 자체가 일단은 공끝이 상당히 좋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사이드 투수들에게 나타나는 약간 내추럴하게 휘는 무브먼트가 아니라 거의 오버 투수들이 던지는 것처럼 이렇게 일직선으로 뻗어나가는 직구거든요.
네. 네.
직구 자체가.
네. 예.
스트라이드도 크로스도 안 되고 그냥 스퀘어 상태에서 던지기 때문에, 그래서 오버 투수들이 던지는 슬라이더처럼 짧게 휘어나가는 슬라이더가 좋아가지고
네, 예. 음.
직구, 슬라이더, 그리고 최근에는 체인지업까지 던지면서 초반 스타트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물어봤어요. 경기 중간에 물어봤어요.
네.
던지고 나서 오늘 같은 경기가 있다.
네, 네.
컨디션 안 좋고 좀 힘든 경기인데 그래도 네가 6이닝이나 잘 버텨줘서 우리가 이긴 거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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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본인은 오늘 상당히 힘들었다고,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뭔가 오늘 자기 뜻대로 경기가 잘 안 풀렸다고.
음.
근데 코로나 백신 주사 맞고 그리고 좀 들쭉날쭉하게 좀 계속 그제 경기가 선발이었거든요.
음. 예.
원준이가 이틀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선발 준비하고 불펜 피칭까지 한 두세 개를 던진 상황에서 미세먼지 때문에 취소가 됐습니다.
그렇죠. 음. 어.
그리고 또 어제 다시 선발 준비하고, 원래 1차전이었는데 1차전 취소해서 다시 또 2차전으로 가고, 이런 과정들에서 조금 컨디션 조절을 좀 하는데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어제 경기가 조금 기대에 못 미치지 않았나.
음. 예. 음.
근데 일단은 이제 풀타임으로 시즌을 선발로 뛰는 거 아닙니까?
음.
그리고 캠프 때부터 선발로 준비한 게 이번이 이제 처음이기 때문에 아직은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점이 좀 더 새롭고 신선해서 지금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음. 예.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요. 이 성격이 좋아요.
예.
차분하고 흔들리지 않고 좀 성격이 좋아가지고 마운드에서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고 조금 딱 선발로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는 좋은 성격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일단은 영하도 이제 돌아오면 다시 기대가 되고, 그리고 현재 있는 국내 선수들도 이제 최원준이나 곽빈이나 또 유희관도 있고, 이 정도면은 국내 선수들은 선발이 충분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그래요.
예.